공개할까요? 질문을 받고 공개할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질문을 일단 받아보고 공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제가 궁금한 건 영화 보면서 음악이 그 제니 선생님한테 불러주는 노래 말고는 엔딩 크레딧에도 음악이 안 나오고 차 소리만 들리더라고요. 네, 현주 감독님도 음악 안 쓰시기로 <laughs> 유명하시잖아요.
아니, 저는 한 편밖에 안 만들었는데.
벌써 유명해지셨군요. 음악 안 쓰는 걸로.
아이고, 큰일 났네요. <laughs>
그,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고 그거를 혹시 감독이 뭔가 연출 의도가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감독님이 답변을 좀 해주시죠.
아마 제 짐작으로는 첫 영화부터 보면은 음, 물론 음악이 들어갔던 영화가 있어요. 자전거 도둑이라, 아니 자전거 도둑, 도둑은 다 <laughs> 빅토리아 자전거 탄 소년이라고. 네, 어, 근데 아마 어, 그 과장하지 아, 않으시려는 어떤 거이지 않았을까. 이게 이제 영화이고 영화적인 어떤 엔딩을 맺어주지만 이거는 영화라, 영화야라기보다는 그런 어떤 울림을 사실은 현실에 갖고 가려고 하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제, 제, 그냥 제가 연출할 때 음악이 힘이 굉장히 저는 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악으로 어떤 장면을 놓고 음악으로 이게 슬프게도 만들 수 있고 어떻게도 만들 수 있고, 그게 저는 화면만큼 음악이 저는 한 짧은 시간만큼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제일 빠른 거는 저는 음악이고 그거를 이기는 예술이 쉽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어떤 것들을 좀 배제하지 않으셨을까라는 게 저의 어떤 짐작입니다.
네, 실제로 그 감독님 말씀처럼 이 다르덴 형제 같은 경우는 이제 음악을 안 쓰는 걸로, 그분들도 <laughs> 음악을 안 쓰는 걸로 이제 유명하신데, 사실 음악을 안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감독님 말씀처럼 이제 현실을 과장하지 않기 위해서. 왜냐하면 음악 같은 경우가 어떤 면에서 보면 감정을 인위적으로 가져가기가 가장 쉬운 어떤 방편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어, 다르덴 형제 같은 경우는 이제 음악을 안 쓰는 쪽으로 가져가는 걸 굉장히 선호하고 있고요. 그 마지막 장면 엔딩 같은 경우 보면 이제 엔딩 크레딧 올라갈 때 보면 바깥에서 차 지나가는 소리 들리잖아요. 사실은 이 영화가 결국 영화 자체로는 끝났지만 이 현실이라는 것 자체는 우리는 계속해서 살아가야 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 현실을 끝맺지, 현실이 끝난 건 아니다라는 것을 주고, 그렇다면 우리는 앞으로 이 현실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대해서 이제 관객들에게 일종의 이제 질문 던지면서 여운을 남기는 방식으로 가기 위해서 그렇게, 어, 가져간 거라고 하니까요. 아마 그렇게 좀 참고하시면 어떨까, 예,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그 보면은 카메라를 이렇게 팔로우를 하는 어떤 것도 음, 그 한때 그 다르덴 그 형제 어떤 초기작이 이제 한국에서 이렇게 딱 상영이 된 다음에 그 영화 전공자들이나 이런 분들의 어떤 그 해에 네, 베스트 영화를 뭐 여러 군데에서 넘버원이 아마 로제타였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어, 카메라를 이제 들고서 인물을 따라가서 찍는 어떤 방식이 굉장히 이렇게 유행처럼 번졌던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카메라가 움직이는 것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인물, 그러니까 관객을 약간 홀릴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같아 보이는 어떤 것들. 근데 이제 다르덴 형제의 영화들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대단한 게 그냥 따라가지 않는다라는 거죠. 절대로. 이거는 감독의 계획하에 배우와 같이 연습을 하고 그거를 이제 카메라에 담아내는 어떤 것들을 하기 때문에 이제 그냥 막 이렇게 하는 어떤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되게 정교하게 짜여져 있고 음악도 그런 음악도 어떤 이야기의 구성도 이 각본도 저는 마찬가지로 그런 구-, 계획하에 다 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 해요. 그래서 그냥 음악 잘 모르겠는데 아마 그러, 절대 그러시는 <laughs> 감독님들은 아니시고 다 계획하에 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리고 아까 뒤쪽에 손 들어주셨는데요. 예, 뒤쪽 받고 그리고 나서 예, 이쪽 드리겠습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그거 여쭤봐도 돼요? 그 단추의 의미가 있어요?
아니요. <laughs> 굉장히 궁금하시죠? 예.
네.
실제로 그렇게 그 촬영할 때 단추가 떨어져 나갈 정도로 했고요.
그냥 떨어진 거예요? 네.
단추를 줍는 것도 사실은 그게 계획된 건 아니고, 뭐냐면 이게 다르덴 형제는 리허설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그 리허설을 많이 하는 이유가 아까 감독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카메라의 동선이라든지 이런 것도 맞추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한편 뭐냐면 그 배우들 같은 경우가 우리는 연기를 하는 게 너무 보이는 순간들이 너무 많잖아요.
아, 그럼 그냥.
특히 이제 티비 드라마 보게 되면 저 사람은 정말 연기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다르덴 형제 같은 경우는 리허설을 굉장히 많이 하는 게 연기하는 거를 빼고 정말 사실처럼 움직이는 것을 가, 가져가기 위해서 리허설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단추 장면 같은 경우는 예, 계획된 건 아니고 <laughs> 정말로 예, 제리비에 레니에가 그렇게 세게 잡으니까 아드리엔의 옷에 떨어졌고 자연스럽게 또 그걸 줍는 방식으로 가져왔으니까요. 그런 것들이 아마 이제 또 다르덴 형제의 어떤 특징을 보여주는 장면이 아닐까 예, 생각을 합니다. 예, 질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저도 우선은 이 영화가 촬영이나 뭐 배우나 배우의 연기나 음악적인 것 때문에 되게 페이크 다큐 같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어, 그리고 제가 궁금했던 건 어, 죄책감 때문에 사람의 인생이 이렇게 변할 수도 있구나라고 의아한 마음이 들어서 이 주인공의 감정의 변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게 되게 궁금했습니다.
배우님이 한번 예, 답변해 주시겠어요?
그 물어보는 게 제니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겠죠. 근데 저, 저는 그 물론 조금 더 환자한테 길을 여는, 여는 쪽으로 그, 그러니까 벨소리를 지나치지 못하고, 저도 그 사건 이후로부터는 삐 소리가 그냥 삐 소리로 안 들리거든요. 영화를 보는 내내. 그러니까 제니는 훨씬 더 하겠죠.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그 방향이 약간 틀어지긴 했지만 그 일이 없었어도 이 친구는 음, 좋은 의사가 되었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그 돌보, 돌보아야 하는, 직접적으로 맞닿아야 하는 환자들의 계층이나 이, 이런 선택 사항이 좀 바뀌긴 했잖아요. 원래는 좋은 케네디 병원이었었는데 지금은 좀 더 소외된 계층에게 직접 다가가는 그 선택 진료를 하는 거를 선택을 했잖아요. 어, 그래서 그 의사로서의 사명감에 조금 더 어, 가까워지고 깊어지고 그 사람을 돌보는 마음이 열린 거는 마, 맞는 것 같은데 그 그렇죠. 그것도 자기 인생의 큰 변화라면 변화겠죠. 네.
저랑 그 같이 보셨던 분은 다르덴 형제 영화를 지겨, 지겨워서 잘 못 보시는 분인데요. 영화 보고 있으면 벨소리하고 핸드폰 소리가 너무 끊임없이 등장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잠을 못 자겠다. 도대체 영화가. 근데 저는 사실은 여기서 핸드폰과 벨소리가 굉장히 자주 울리는 것도 일종의 좀 저는 경종의 의미로 받아들였거든요. 그러니까 제니도 그렇지만 계속해서 그 의사의 직업이라는 게 계속해서 깨어 있어야 되고 불시에 어떤 일이 발생하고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경종을 울리면서 또 다른 생각을 할 수 있게 하는 거리도 만들고 아마 그런 또 의도가 있지 않을까 하는 좀 예, 저만의 생각을 가져봤고요. 아마 지금 해주신 질문은 감독님에게도 좀 유효한 것 같아서 어떤 좀 제니의 심리 변화 같은 걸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제니가 좀 이상희 배우님이랑 좀 다른 의견인데 성직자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찾아와서 계속 고, 고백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프다라고 하는 게 사실은 그 병이라는 것도 맨 처음에 발작을 일으킨 친구도 실제로 병이 되게 깊은 사람은 아니었거든요. 그 순간의 무언가의 몸의 표현 같은 거. 그러니까 제니한테 계속 끊임없이 오는 그런 어떤 거. 그리고 그러니까 아프다라는 거를 진료하는 어떤 게 저는 이제 첫 대사가 이제 드, 들어봐라는 어떤 대사이고 계속 아프다는 거를 진료를 하지만 사실은 그 핑계를 대고 사실을 고백하러 온, 그러니까 뭔가 자기만의 죄책감의 시간들이 있겠죠. 근데 또 신기한 거는 대부분의 감독이라면 그거를 되게 집중해서 보여줄 것 같아요. 그 죄책감이 어떤지 알아? 인물을 줄이고 그들이 어떻게, 그러니까 제니가 떠난 다음에 그들의 이야기들. 네, 저라면은 집중을 했을 것 같거든요. 그게 관객들한테 훨씬 더 와닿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부분을 다 잘라버려요. 그리고 제니한테 고백을 하러 오는 사람들이 막 계속 줄을 서 있는 것처럼 반복해서 오고 그 제니를 다 들어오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못 들어온 사람은 언노운 걸인 거죠. 그러니까 이름이 없는 소녀는 못 들어왔지만 모든 사람들이 제니라고 하면 다 들어오라고 해서 그런 어떤 거를 하면서 얘기를 하고 밤에도 하는 어떤 것들이 좀 저는 그래서 제니가 사람인가라는 생각을 좀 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적인 어떤 인물? 이거는 사, 사람의 어떤 거라기보다는 그래서 이제 처음 보고 나왔을 때 왜 직업을 의사라고 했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다른 임, 다른 직업을 하지 않았고 왜 의사로 했을까? 근데 사실 이제 뭐 어떤 종교나 이런 데는 이제 정말 이렇게 일상적인 공간이라기보다는 정말 털어놓는 공간이기 때문에 접근성이 좀 떨어지더라고 생각했는데 병원은 우리가 진짜 아파서 이거 뭐건 그게 어떤 거는 되게 사실은 별거 아닌데 되게 아프다라고 그러니까 생각이 또 지배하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것들이 이제 죄책감이라는 어떤 게 그렇게 멀리 있지 않은 어떤 것 때문에 그런 직업을 선택하지 않았나라고 해서 어떨 때는 제니가 사람 같지 않고 어떨 때는 좀 그렇고 그 음악 노래를 불러주는 어떤 장면도 뭔가 노래가 조금 이렇게 좀 <laughs> 간지럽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찬양하는 것처럼 하는 어떤 그런 것들이 저는 좀
선생님 약간 동심 파괴자. <laughs>
그런가요? <laughs> 저는 약간 좀 왜냐하면은 그런 어떤 거 그리고 뭐 빵을 주는 장면이라든지 이런 게 이제 영화와 크게 관련 있지 않은 제가 학교에서 영화 이 시나리오를 썼으면 그거는 다 잘라버리라는 <laughs> 장면일 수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더 다른 게 있는데 왜 이렇게 할까라는 어떤 것들이 제니가 그런 역할을 하지만 굉장히 사람과 같이 있고 그래서 나중에 같이 걸어가는 뒷모습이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네.
제니가 왜 의사를 선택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다르덴 형제 감독이 이제 의사를 선택한 예, 이유 같은 경우는 의사라는 직업에 다르덴 형제가 관심이 굉장히 많았던 게 의사는 이제 육체가 병들면 치료하는 그 고쳐주는 사람이잖아요.
아, 예, 예.
근데 한편으로 그런 생각을 했대요. 정신적으로, 물론 정신을 치유해주는 사람도 있지만 의사 같은 경우가 정신적인 치유를 만약 한다면 어떤 과정을 거칠까? 그러니까 이 영화에 나오는 인턴 같은 경우 이제 줄리안, 이 마음의 상처를 어떻게든 이제 제니가 고쳐주려고 하는데 이제 거, 그런 과정에서 이제 다르덴 형제가 의사에 좀 관심이 생겼고 이러면서 이제 만든 작품이 언노운 걸이라고 하거든요. 뭐 그렇게 또, 또 말씀해 주신 거에는 또 그렇게 좀 얘기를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앞, 네.
그 저, 저는 그래서 저 할머니랑 같이 병원 다니거나 하면 우리 할머니가 그렇게 <laughs> 의사를 붙잡고 얘기를 하고 의사한테 그렇게 빵을 드리고 <laughs> 그게 그러시더라고요. 그 나이가 그래서 저는 그 생각했어요. 다르단 다른 할아버지 나이가 드셔서 의사를 많이 접해보셨다. 실제로 뭔가를 드려본 적이 있다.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어요.
아니야, 아니야. <laughs> 제가 뭐 인터뷰를 봤는데, 아니, 어떤 기사를 봤는데, 자전거 탄 도둑, 아니, 자전거 탄 도둑, <laughs> 죄송합니다.
소년.
그 크, 아니, 근데 그게 약간 그 모티브 영화이기는 해요. 근데 자전거 탄 소녀에서 거기 그 미용사를 원래 의사로 그때부터 약간 그거를 개발하시면서 의사를 직업으로 하시려고 하면서 그래서 이 영화가 만들었다고 계획하신 겁니다, 다.
저는 이렇게 두 분이 모여가지고 같이 진행하는 건 처음인데 의견이 굉장히 다 갈리시네요, 두 분이서. 그래서 <laughs> 실제 같이 영화 만들 때 어떠셨는지 네.
네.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laughs> 예,
저희는 리허설 못 하고요. <laughs> 농담입니다.
알겠습니다. 아까 예, 손 들어주셨죠? 예, 질문 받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영화는 어떤 장면이든 의미를 담지 않은 장면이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각 장면마다 바라보는 시각자가 다를 때마다 의, 그 바라보는 사람이 받는 메시지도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한국인으로서 어떤 사건이 발생했을 때 그 주, 음, 범인이 누군가 저는 추측을 하고 영화를 봤는데요. 그런 시각에서 그 외국인 노동자가 다리를 다쳐서 병원에 왔던 장면이 저는 사실 결과에 도달했을 때 범인과 연관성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왜냐하면 현장, 사건이 발생했던 현장과 노동자가 일했던 현장이 연관성이 있다고 생각해서, 근데 결과적으로는 연관성이 없어서 왜 감독이 이런 시나리오에 이 부분을 어떤 의도로 어떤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영, 영화에 추가를 했는지 그 의, 그런 의견이 어떻게 생각되시는지 궁금합니다.
어떻게 답변과 뭐, 예, 두 분 다 생각하시는 바 예, 얘기하시면 될 것 같은데 먼저 감독님부터 말씀해 주시겠어요?
이게 이제 외피는 추리를 하는 탐정을 우리는 앞세워서 이 사건의 범인이 누구인지 이렇게 따라가게 되잖아요. 되게 신기한데 사실은 이름을 찾아주려고 탐문을 하기 시작하는 건데 어느 순간 관객은 범인을 찾게 되는 거이고, 어떻게 보면은 어, 그 찾아가는 과정도 그렇게 복잡하지 않거든요. 그냥 이렇게 다 얘기를 해주는 어떤 것들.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거의 어떤 형식적인 거는 이게 이제 어떤 보도자료나 이런 걸 봤을 때 다르덴 형제 최초의 뭐 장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장르적인 외피를 띠고 있지만, 사실은 그, 그거라기보다는 그, 음, 주, 이 알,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소녀의 주변 인물들을 보, 보면서 어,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당신이 문, 문을 열어줬다면 얘는 죽지 않, 않지 않았겠냐라는 어떤 질문을 이렇게 박, 하는 어떤 그런 거를 봤을 때 저는 이렇게 좀 과, 과장해서 얘기를 좀 하면 이게 음, 좀 이상한 비유인데 제니가 이 사람 때문에 이렇게 그 소녀가 이렇게 됐다라는 걸 알게 됐을 때의 느낌이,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이게 모두가 내 탓은 아니다라는 안도감을 제니가 느꼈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좀 이상하죠. 공범을 찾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이들의 어떤 주변에 있는 인물들을 저는 보여주는 게 이 영화에서 더 중요한 거이지 않았을까. 어떻게 보면은 그 사람들, 그러니까 병원에 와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다 좀 소외된 사람들, 그러니까 병원에 가, 가지만 뭔가를 숨겨야 되고 뭔가 이런 어떤 그 처해져 있는 사회를 보여주기 위한 어떤 인물의 배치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그 범인을 찾아간다라기보다는 안에 있는, 그러니까 직업을 갖고 안에 있는 제니는 어디든 들어갈 수 있지만 사실은 이, 이 아, 문을 열어달라고 기다려야 되는 사람이 분명히 있는 거다라는 이야기들.